자, 저쪽에서는 예, 뭐 거의 뭐 예, 미국 성조기 흔들어가면서 예, 괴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뭐 그런 거 예, 이따가 진짜 예, 영장 기각 예, 좋은 소식이 들려서 아우, 예, 저도 조금 앉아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우, 어휴, 또 젖은데네. 아, 예, 안녕하세요. 돌직입니다. 여기는 예, 동부구치소고요. 예, 동부구치소고 지금 우리 촛불 시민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예, 조국수 예, 검찰개혁 영장 기각을 예, 외치면서 지금 이거 있습니다. 여기 기온이 많이 내려가가지고 엄청 지금 쌀쌀하고 추운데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예, 우리 촛불 시민들 정말 자랑스럽고 예, 정말 감사합니다. 자, 반드시 예, 영장 기각이 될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 지금 예, 건너편에는 예, 보여드릴까요? 이 건너편에는 예, 김상진 씨 예, 패거리들이 예, 와가지고는 예, 뭐 미국 성조기 흔들어가면서 예, 뭐 발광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쪽에 건너편에는 예, 서초동에서 예, 집회를 하시는 분들이고, 여기 지금 예, 동부구치소 앞에서 예, 우리 시민들 예, 우리 조국 장관님 예, 나오시기만을 간절히 지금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검찰 개혁!
예, 저렇게 예, 모독당들은 예, 미국 성조기를 들고 예,
우리가 조국이다!
괴성을 지르고 있고요.
수박까지 들고 나왔었어.
네?
수박.
아, 수박까지.
우리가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예, 토토마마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속보를 예, 한번 봐주시고요. 예, 저희들 예, 잠시 후면 예, 우리 조국 장관님 예, 영장 기각 예, 영장 기각 예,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조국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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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이다!
자, 여러분, 예. 자, 여러분, 예, 지금, 예. 여기는, 예, 서울 동부구치소, 예, 정문 앞이고요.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조국 수호 검찰 개혁 영장 기각 검찰 개혁 우리가 조국이다! 우리가 조국이다! 검찰 개혁 조국 수호 영장 기각 조국 수호 검찰 개혁 영장 기각 조국 수호 검찰 개혁 조국 수호 검찰 개혁 영장 기각.
자, 지금 12시가 넘었기 때문에 잠시 후에는 최종 결과가 발표가 될 거라 예상이 되고요. 자, 우리 시민들 계속해서 조국 수호, 검찰개혁, 영장 기각을 외치면서 그 동부구치소 앞에 지금 전부 다 모여 있습니다. 예, 자, 지금 거리도 지금 통제가 되는 것 같고요. 예, 지금
황교안 줄게 조국 내놔. 황교안을 내줄게 조국 내놔. 황교안 줄게 조국 전 장관이 내놔.
예, 정말 초조한 마음으로 지금 최종 발표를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거리도 통제가 돼서 경찰들로 지금 병력을 계속 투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너편에는 김상진 씨 그 지지하는 사람들 지금 미국 성조기 지금 흔들면서 괴성을 지르고 있고요. 뭐 저 사람들이야 뭐 우리 조국 장관님 그 기각 소식을 들리면 강도명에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요 이빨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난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수호, 지금 조국 수호 영장기각 검찰개혁을 외치고 우리 촛불 시민들 최종 결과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초조하고 엄숙한 그런 가운데 좋은 소식으로 영장기각 소식으로 우리 촛불 시민들이 승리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지금 여기 분위기는 굉장히 초조하고 굉장히 쌀쌀한 날씨에도 우리 시민들 계속해서 지금 조국 수호 영장기각 검찰개혁을 외치고 있습니다. 자, 조국이다! 조국이다! 자, 우리 조국 잠시 후에 우리 조국 장관님이 나오셔서 무사 귀환하시라고 우리 촛불 시민들 추운 날씨지만 계속해서 조국 수호 내가 조국이다, 검찰개혁 영장 기각을 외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동부구치소 정문 앞이고요. 자, 우리 정말 우리 조국 장관님 검찰개혁에 하나의 진짜 불씨가 돼서 어찌 보면 우리 조국 장관님 때문에 검찰개혁에 가속도가 붙었는데 이제는 저희 국민들, 우리 시민들이 지켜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이곳 분위기는 굉장히 엄숙하고, 좀 초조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두루치기도 여기서 함께 우리 촛불 시민들하고, 예, 같이 지금 우리 조국 장관님을 기다리고 있고요. 잠시 후에 지금 시간이 12시 반입니다. 자, 이제는 최종 결과가 나올 시간인데, 예, 간절히, 영장 기각으로 우리 조국 장관님 무사 귀환을, 기도하겠습니다.